안녕하세요. 샤비리 슈네예요. 이때까지 여러분들이랑 기초적인 일본어 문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은 본방 레슨 때 담지 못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먼저 일본어 동사에는 좀 특이한 애들이 있는데, 응? 하여간 이놈의 일본어 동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튼 일본어 동사 중에 예외인 애들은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죠? 맞아요. 오다, 来る 하고 하다, する 요놈들이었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애들은 예외는 아니지만 좀 특이한 애들인데, 먼저 우리말 있다에 해당하는 일본말인데, 우리나라 말에는 있는 건 있는 거지 별로 특별할 거 없잖아요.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이게 살아서 움직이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에 따라서 쓰는 단어가 달라요. 갑자기 뭔 소리야? 그러니까 살아서 움직이는 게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에 있다는 일본말로 いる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 뭐 물건 같은 게 있다, 이런 느낌의 있다는 ある라고 하는 거예요. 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전철 같은 거 타실 때 솔직히 요즘에는 앱 같은 게 있어가지고 중간에 뭐 갈아타고 이런 게 별로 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도쿄역 같은 데 가면 이 역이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 내가 갈아타고 싶은 열차는 또 어디에 가면 탈 수 있는지 이게 감이 안 잡힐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역시 역무원한테 물어보는 게 최고죠. 그래서 역무원을 찾고 있는데 저기 역무원이 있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걸 일본말로 한번 해보면 저기에는 あそこに 역무원은 駅員さん 있다는, 역무원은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니까 いる. 그래서 저기에 역무원 있다는 일본말로 あそこに駅員さんいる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역무원을 찾고 있는데 이 역무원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 그럴 때는 뭐 안내해주는 데라도 가서 물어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안내해주는 데를 찾고 있는데 저기 있네. 이때 안내해주는 데가 저기 있다. 이걸 일본말로 한번 해보면 안내해주는 데는 窓口인데, 참고로 여기 窓口의 窓는 창문이라는 말인데, 그 안내해주는 데 가보면 그 안내해주는 사람이 창문 같은 데 그 넘어서 이것저것 안내해주잖아요. 뭐 그런 걸 한번 상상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기는 あそこに 있다는 이 경우에 안내해주는데 窓口는 뭐 살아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장소니까 ある. 그래서 안내해주는데 저기 있다는 일본말로 窓口あそこにある 이렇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있다라는 말을 일본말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쓰는 거예요.
다음은 우리말의 주다에 해당하는 일본말인데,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주든 상대방이 나한테 주든 둘 다 그냥 주다라고 하잖아요. 물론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은 생각해 본 적 없겠지만 주다를 존댓말로 표현하는 경우에는 내가 상대방한테 주는 경우하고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경우가 좀 다른데, 진짜요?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한테 선물을 주는 경우라면 선물을 드리다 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나한테 선물을 주는 경우라면 선물을 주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르죠? 그런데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존댓말이든 아니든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상대방한테 주는 경우하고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경우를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를 주는 경우에는 あげる, 상대방이 나한테 뭔가를 주는 경우에는 くれる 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일본 분들은 어딜 가든 간단한 선물, 오미야게 같은 걸 꼭 챙기는데, 그래서 제가 일본 분들이랑 한국에서 만나면 일본 분들이 꼭 오미야게를 주시더라고요. 물론 저를 잘 아는 일본 분들은 선물로 오미야게로 다들 에비스 맥주를 주시는데, 뭐 이런 걸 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만날 때마다 그렇게 에비스 맥주 주시니까 너무 고마운 마음에 저도 요즘에는 선물 같은 거 꼭 챙겨서 드리는데, 보통 일본 분들이 김 같은 건 호불호 없이 다들 좋아하시니까 저는 항상 그 좀 특이한 김 선물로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일본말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먼저 선물로 친구한테 특이한 김 줬어. 이걸 일본말로 해보면 친구한테는 友達に 특이한 김은 不思議な海苔 줬어는 내가 준 거니까 あげた. 그래서 친구한테 특이한 김 줬어는 일본말로 友達に不思議な海苔あげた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친구는 저한테 에비스 맥주를 줬는데 친구가 에비스 맥주 줬어. 이걸 일본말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친구가는 友達が 에비스 맥주는 エビスビール 줬어는 이거는 친구가 저한테 준 거니까 くれた. 그래서 친구가 에비스 맥주 줬어는 일본말로 友達がエビスビールくれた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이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친구한테 에비스 맥주 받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잖아요. 일본에서도 실제로 누가 뭐를 나한테 줬다는 이야기를 보통 누구한테 뭘 받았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 하는 김에 이것도 한번 해보면 친구한테 에비스 맥주 받았어 는 일본말로 친구한테는 友達に友達から 에비스 맥주는 エビスビール 받았다는 もらった. 그래서 친구한테 에비스 맥주 받았어는 일본말로 友達にエビスビールもらった 이렇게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일본말에는 우리나라 말에서는 구분 전혀 안 하는 말들도 구분해서 쓰는 단어들이 있는데 역시 이런 거 실제로 많이 이야기해보면서 익숙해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예전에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혼란스러우실까봐 설명 안 드린 부분을 조금 보충해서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 먼저 부정형 이야기인데 일반적으로 이로 끝나는 형용사를 부정형으로 말할 때는 끝에 있는 어미 이 부분을 くない로 바꿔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덥다는 暑い, 안 덥다는 暑くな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데 뭔가 마음에 든다는 좋다라는 일본말 いい, 良い라는 말을 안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으면 뭐 이 경우에도 얘들이 이로 끝나는 형용사니까 이 부분만 くない로 바꿔서 いくない,良くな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いくない 이런 말은 없어요. 그래서 뭐 い이든 良い든 둘 다 안 좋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良くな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이럴 거면 좋다라는 말도 그냥 良い만 쓰면 안 되나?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그런데 실제로는 좋다라는 말을 일본말로 할 때 이유는 모르겠지만 보통은 良い보다 いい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뭔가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했을 때 와 이거 좋다, 이걸 일본말로 해보면 와 これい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안 좋다는 これいくない가 아니고 これ良くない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하나만 더, 오늘 소개해드린 있다라는 말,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아서 움직이는 거면 いる, 그런 거 아니면 ある 이렇게 구분해서 말했는데, 얘들을 부정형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둘 다 생긴 건 る로 끝나는 동사니까 그냥 る만 없애고 ない를 붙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실제로 이 살아서 움직이는 いる 같은 경우에는 부정형으로 말하면 いない 이렇게 되는데, 예, ある 같은 경우에는 부정형으로 말할 때 あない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ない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아무도 없어 이런 말을 일본말로 해보면 ここに誰もいない 이렇게 되는데, 항상 없어지는 핸드폰이 또 안 보일 때 핸드폰이 없네 이런 말을 일본어로 하고 싶으면 携帯がない 이렇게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은 있다라는 일본말 いる, ある를 공부했으니까 이런 부정형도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죠.
오늘까지 일본어 기초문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앞으로는 이때까지 공부한 내용을 조금씩 확장하면서 좀 더 다양한 이야기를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같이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들 다음 레슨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